자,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섹션으로 사용해 볼게요. 여기 섹션 사용해 보겠습니다. Section plane 하셔서 어, 요렇게 위치 하나, 좁은 공간 얘기하는 거예요. 우선 좁은 공간부터 해결하자. 이 좁은 공간 요렇게 섹션으로 잘라주시고 무브 버튼 이용해서 들어갈 때 섬세하게 어, 저장 자주 해주시고 섬세하게 잘 들어가줘요. 팍팍 들어가지 말고, 알겠죠? 어, 급하게 하지 말고, 알겠지? 그래서 요렇게 조심조심 위치 이렇게 싹 딱 자를, 자를 때까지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. 어, 조심조심. 음. 딱 들어가지고, 음, 이거 이제 딱, 어, 위치 잡아볼게요. 음, 요렇게, 음, 들어가 주시고, 음, 여기로 일단 잡을 수 있는 데는 또 이렇게 잡아주세요. 요렇게 위치해서 우선 이렇게 수평, 이렇게 수평 다 맞춰 놓은 다음에 어, 여기서 synchronize view 하는 거야. 그래서 어, 여기 요렇게, 음, 요렇게 딱 이렇게 맞춰 놓는 거죠. 알겠죠? 어, 요렇게 딱 맞춰 놓으시고 얘는 어, 어, 이쪽에 보시면 비주얼 세팅, 비주얼 세팅, 어, 비주얼 세팅으로 들어가서 어, 우선은 얘가 지금 synchronize view가 돼 있으니까 얘를 풀어줄게요. 예, 풀어줘 버리세요. 예, 풀어줘 버리세요. Synchronize view 하지 마세요. 알겠죠? 그래서 얘는, 음, 얘는 따로 단독으로 좀 이렇게 편집할 수 있게끔, 어, 그죠? 얘를 이제 synchronize view를 좀 해제하시고, 음, 요렇게 앞으로 들어가서 위치를 잡아 놓으세요. 알겠죠? 어, 요렇게 얘는, 음, 얘는 위치를 딱 이렇게, 아, 위치 요렇게 잡아 놓으시고, 어, 예, 위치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되겠어요. 위치, 음, 음, 이렇게 딱 잡아 놓으시고, 이거 이제 태양을 좀 돌려줘야 돼. 알겠죠? 음, 이렇게 태양을 돌려줘야 되니까, 얘, 얘가 synchronize view 하지 않으면, 음, 얘가 이제 화각은 여기서 한 구십 도 이상 주세요. 구십 도 정도. 좁은 공간은 너무 과할 정도는 아니더라도. 그래서 요렇게 주시고, 음, 이렇게 주시고, 여기서, 어, 솔라노스 꺼내가지고, 요 솔라노스, 요거 딱 꺼내가지고, 어, 여기서 태양을 좀 돌려주도록 할게요. 요렇게, 이렇게 지금 태양 들어오지. 이렇게 지금 태양 들어오지. 그래서 요렇게 태양을 좀 요렇게 맞춰 놓을게요. 어, 요렇게.
요렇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태양으로. 알겠죠? 음, 그러면은 여기서 요로, 요 화면을 보고 어, 이제 만들어 봐야겠죠. 그죠? 만들어 보시고 나중에 요걸 이제 그, 어, 내보내기 하고 얘는 음, 여기를 포토샵에서 잘라주면 돼. 잘라줘 버려요. 이거 안 써버리면 돼. 이건 안 써버리면 돼. 알겠죠? 예, 요렇게 해서 좁은 공간 잡아보세요.